십팔 번 다음 그림의 직육면체에서 평면 에이비지에이치, 자, 에이비지에이치 이 부분이죠. 자, 여기와 수직인 평면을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어, 이렇게 생각하죠. 요 대각선 있죠? 요, 요, 요 대각선이요. 그러니까 선, 음, 요 모서리가 아니라 선분 비지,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, 요 두 선분은 뭡니까? 각각 비에프지씨와 에이이에이치디의 대각선 형태잖아요. 이 대각선을 포함하고 있는 면, 방금 말씀드렸던 어, 면 평면 비에프지씨와 에이이에이치디 요 두 평면과 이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는 평면 에이비지에이치는 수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하게 생각하세요. 이거를 대각선으로 하는 평면이 음, 요 에이비지에이치와 수직인 평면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어, 비에프지씨 여기 있죠. 그리고 에이이에이치디는 보기에 나와 있지 않네요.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죠.